자, 안녕하십니까, 투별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거넛 알에프 빌드 이 차 빌드업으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우선 저의 레벨은 구십사이고 현재 저항은 화염저항 팔십팔, 냉기저항 팔십육, 번개저항 팔십육, 카오스저항 오십칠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능과 민첩이 되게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황수정 목걸이가 아니라 터키석 목걸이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황수정 목걸이지만 이건 터키석 목걸이를 해주세요. 가리는 맵은 자, 이렇게 필터로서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 지금 복사해 가지고 지도를 찾으실 때 여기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최대 저항 마이너스인 거 보이죠? 자, 이렇게 할 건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저항 최대치 마이너스 일은 항최예요. 자, 그 다음에 생명력 재생 불가는 여기에 생불로 해가지고 생점 구를 넣었고, 긴급 회피는 매핑에 있어서 한 겁니다. 자, 여기 광분의 유산에는 그을린 적이 있어야지만 시체 폭발 옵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을림 효과는 상태 이상이기 때문에 이 긴급 회피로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렇게 되면 시폭이 잘 안 터집니다. 굉장히 답답해질 거예요. 그래서 걸러주는 거고, 만약 그것이 답답하지 않는다면 이걸 빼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어의.생, 이거는 플레이어의 생명력 회복 감폭인데 알에프는 생명력 재생 퍼센트로 버티는 건데 이게 사라지는 거예요. 재생이 안 돼서 죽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맵을 가리신다고 보면 돼요. 무기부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무기는 scepter를 사용하는데 이게 오 레벨 scepter예요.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제가 자세히 보기란에 다른 장비에 만드는 법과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모든 화염 주문 스킬 젬을 플러스 일, 이것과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이것만 붙이면 됩니다. 이건 이제 삼 차 빌드업에서 업그레이드를 할 거예요. 그리고 기존과 똑같이 스킬 젬에 대해서는 모든 아이템이 설명이 끝난 다음에 그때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투구는 왕실 기병 투구에 정의 화염 인챈트가 붙은 엘더 뚝배기를 사용해줍니다. 이것도 제작 방법을 올려드릴게요. 다음으로 방패는 사펠의 골격을 사용해주는데 이 사펠의 골격은 마지막에서 두 번째 줄 모든 저항 최대치가 오르기 때문에 카오스 저항 또한 최대치가 오르게 됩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빌드업해가는 과정에 맞추는 반지인데 이걸 끼게 되면 카오스 저항이 팔십일까지 올라가요. 되게 높아지죠. 자, 그 다음으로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보여준 황수정 목걸이인데 터키석 목걸이로 맞춰주시고, 여기에선 생명력 최대치와 모든 모든 화염 스킬 젬 레벨 플러스 일이 붙은 걸 사줍니다. 이거는 제작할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어렵고 오래 걸리기 때문에 생명력 최대치가 높고 모든 화염 스킬 젬 레벨이 붙은 것을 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반지는 주색 반지를 양쪽에 이렇게 해줬고 여기에서는 생명력 최대치를 기왕이면 높게 해주고 풍요의 기폭제를 이용해서 퀄리티 이십 퍼센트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갑옷은 영광의 황금 갑옷을 사용해 주는데 이거는 방어도가 높기 때문에 이걸 해주고 여기는 off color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파란색 gem 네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흰 갑옷에서는 파란 색깔이 정말 안 나옵니다. 육링으로 구하셨다면 파란색 홈 세 개 이거를 하셔가지고 파란색 하나가 나머지에서 나오게끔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는 off color 하는 작업을 영상으로 찍어 둘게요. 여기에서는 총주교 옵션으로는 모든 저항 최대치 플러스 이, 포식자 옵션으로는 아기 오라 효과를 챙겨줍니다. 이 아기 오라 효과는 내가 탱을 원한다면 결의 오라 효과를 챙기셔도 돼요. 그 다음 모든 저항 최대치 플러스 이 같은 경우에는 다섯 번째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수한이 아닌 특출난을 모든 저항 플러스 일로 하고 거기에서 한 단계를 더 높이기 위해서 갈등의 오브를 사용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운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좀 자본이 갖춰진 상태에서 갑옷을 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밑에 옵션은 이제 생명력 최대치 에센스를 통해서 만들어주고 남은 접두어의 피격시 물리 데미지를 화염과 번개로 바꿔줘서 탱을 챙겨줍니다. 다음으로 장갑 같은 경우에는 거인의 건틀렛을 사용해주시고 여기에 생명력 에센스를 사용해서 저항을 기왕이면 높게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까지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지금 저항 제 거 보시면은 이백칠십이, 백사십오, 백육십육으로 괴랄합니다. 이걸 굳이 안 챙겨도 충분히 저항이 맞춰져요. 저는 이거 이렇게 맞춘 이유가 총주교 재단에 카오스 저항, 화염 저항 마이너스 백 그렇게 깎는 거를 버티기 위해서 이렇게 저항을 높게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총주교 옵션에 지속 화염 피해 배율, 포식자 옵션에 화염 노출을 챙기는데 화염 노출 같은 경우에는 하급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여기 원소 숙련에 플레이어가 유발되는 노출에 영향을 받는 최소치가 십팔로 적용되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십일은 이 능력치로 십팔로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벨트 같은 경우에는 생명의 최대치가 높고 저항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는 연계의 조임세면 됩니다. 여기에 주얼은 타락한 피 면역과 생명의 최대치 그리고 부족한 저항이나 능력치 쪽을 맞춰주면 돼요. 다음으로 이 빌드의 핵심인 광분의 유산을 챙겨줍니다. 이거는 뭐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다음으로 장착된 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 무기에는 아기, 포탈, 용암방패를 껴주시고 용암방패는 왼쪽 마우스에 써서 이렇게 걸어 다닐 때 자동으로 써지게끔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투구에 장착된 젬은 효과 집중 보조 젬과 장착된 젬의 원소 스킬 증폭, 이건 에센스예요. 여기에 화염덧 이십일 렙에 이십 퀄리티, 덧 및 지뢰 피해 보조, 제어된 파괴 보조, 생명력 전환 보조를 껴주고 제어된 파괴 보조는 기왕이면 각성젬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방패에 장착된 젬은 기묘한 인화성, 몽환적인 지옥불 함성, 생명력 전환 보조인데 여기에서 몽환적인 지옥불 함성은 함성을 지를 때 주변 적에게 적을 재로 뒤덮여서 받는 화염 피해를 늘려주게 만들어줍니다. 저도 이번에 이 세팅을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이에요. 지옥불의 함성은 재로 뒤덮여서 화염 피해를 추가한다. 어, 이걸 왜 넣었는지 몰랐다가 한번 스킬을 읽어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인화성 저주는 기묘한으로 챙기게 되면 저주 효과가 증가되는 퀄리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장갑에 장착된 젬은 방패돌진 일 레벨, 도약강타 일 레벨, 생명력 전환 보조 일 레벨, 공격속도 증가 보조를 챙겨주는데, 방패돌진과 도약강타를 일 레벨로 두는 이유는 가끔씩 물리 반사에 죽을 가능성은 없지만 그런 조그만한 불편한 점을 해소하고자 일 레벨로 둔 거예요. 이거는 이십 레벨까지 키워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몽환적인 도약강타는 이 공격속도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도약강타 하는데 조금 더 빨라질 뿐이에요. 이거는 그냥 일반 도약강타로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장화에 장착된 젬은 결의, 원소의 순수함을 껴주고 오만 보조의 활력을 연결해줍니다. 이 오만 보조를 연결해서 활력을 키는 이유는 이번에 새로운 노드죠. 점유숙련에 생명력과 마나가 동시에 점유된 경우엔 모든 원소 저항 최대치 플러스 일이 챙겨지기 때문에 화염 저항 최대치가 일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려면은 오만 보조를 이용해서 활력의 생명력을 점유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마나와 생명력을 점유했기 때문에 모든 저항 최대치가 일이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이 빌드의 빌드명처럼 정의의 화염 링크를 알아야겠죠? 정의의 화염 링크는 정의의 화염 이십일 레벨 이십 퀄리티, 각성한 효과 범위 증가 보조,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 효력 보조 이십일 레벨 이십 퀄리티, 각성한 화상 피해 보조, 강화 보조 삼 레벨 이상을 채용해줍니다. 자, 여기에서 각성한 원소 집중 보조와 각성한 화상 피해 보조가 가장 중요한데, 이 두 개는 오 레벨이 될 경우 보조 대상 원소 스킬 젬 레벨 플러스 일, 보조 대상 화염 스킬 젬 레벨 플러스 일로 이 레벨을 늘릴 수 있게 돼요. 주문 데미지에서 이 레벨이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정의 화염 레벨은 이십칠이 되게 돼서 데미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강하다고 해도 뭐 매핑에서만 강해요. 다음으로 플라스크 설명입니다. 플라스크는 생명력 플라스크에 출혈 면역을 달아주시고 석영 플라스크, 수은 플라스크, 화강암 플라스크, 현무암 플라스크를 채용해주는데, 여기는 전부 다 적에게 피오씨 충전을 챙겨주고, 단 하나 지금 화강암 플라스크에는 효과 증가를 챙겼죠. 이걸 하게 되면 방어도가 증가하는 값이 엄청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줬어요. 다음으로 석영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어도인데 저거는 나중에 바꿀 거예요. 이 석영 플라스크는 몹들을 가로질러 가는데 차원 능력이 필요해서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 수은 플라스크는 이동 속도를 위해서 쓰는 거죠. 이 두 개가 방어도를 올릴 때 최고의 그런 플라스크예요.
판테온의 설명에 앞서 저는 피오이를 처음 할 때부터 지금까지 도적을 단 한 마리도 살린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bandit quest는 무조건 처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판테온인데, 판테온은 아라칼리의 영혼의 모든 능력치를 수확해주시고 리슬라사의 영혼의 고를리스를 수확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고를리스는 최근에 명중한 적의 생명의 재생을 깎아주는데, 명중은 이 화염덫으로 명중을 할 수 있거든요. 아니면 뭐 방패돌진이라던가 이 오십 퍼센트와 회복 숙련의 주변적 생명력 재생 감소, 이걸로 인해서 적의 생명력 재생을 다 깎아버립니다. 그래서 단일 딜이 약한 이 알에프 빌드에서 생명력 재생을 하는 몬스터를 잡을 수 있게 돼요. 자, 다음으로 전직 패시브입니다. 전직 패시브는 견인불발, 불굴, 폭주, 무적을 찍어주는데, 제가 기존 일 차 빌드업에서 완고나 분투, 무적 중에서 선택사항으로 하라고 했는데 이게 무적을 찍어보니까 굉장히 단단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기왕이면은 이 무적을 찍어주시고 내가 인내 충전을 엄청 많이 챙겨서 범위를 챙기겠다 하시면은 이 완고를 찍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폭주는 원소의 순수함으로 냉각이나 동결이 면역이 되는데 왜 찍는지 궁금하실 텐데 이거는 기절 면역을 얻기 위해서 챙기는 겁니다. 여기에서 기절 면역을 챙기려면 이 포인트를 써야 되기 때문에 대형 스킬 군주얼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이 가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으로 패시브 트리입니다. 패시브 트리는 언제나처럼 자세히 보기란에 피오비를 올려드릴 테니 피오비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아까 전에 아이템 설명했다시피 점유 숙련의 모든 저항 최대치 플러스 이를 챙겨주시고, 방어도 숙련의 투구, 갑옷, 장갑, 부츠에 모든 것이 방어도가 있으면은 모든 원소저항 플러스 이를 챙길 수가 있는 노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왕실기병도 방어도, 영광의 판가부도 방어도, 거인의 건틀렛도 방어도, 광분의 유산마저도 방어도 있기 때문에 요걸로 인해서 원소저항 최대치 플러스 이를 챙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해당 노드에 유체 운동을 챙겨서 힘 노드를 전부 다 민첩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민첩이 아까 전에 부족하다고 한 빌드니까 여기에서 좀 많이 챙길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대형 스킬 군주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은 필수 스킬이 보이죠? 불타는 광채, 광범위 파괴, 그 다음에 밑에 중에 하나를 넣게 되면은 이렇게 소강로가 중간으로 가고 그을린 유해도 중간으로 가고 불의 주인도 중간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십 레벨에서 육십칠 레벨로 하게 되면은 이 옵션들이 굉장히 잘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적어놓기는 했는데 만들지 마시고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되게 오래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jewel 하나당 한 시간, 두 시간도 걸릴 수가 있어요. 자, 어쨌건 대형 스킬 군주를 이렇게 두 개를 챙겨주시고, 만약에 내가 범위는 필요 없고 데미지만 원한다 하시면은 이거 말고 딴 거를 챙기셔도 돼요. 여기에 장착된 중형 스킬 군주얼은 하나는 스치는 죽음과 불타는 광채를 맞춰주세요.
여기에 있는 스치는 죽음은 지속 피해 배율도 늘어나지만 처치 시 생명력 일 퍼센트를 회복하기 때문에 몹팩이 많아지면 이 생명력 퍼센트로 회복하는 게 엄청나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중형 스킬 군주얼은 부패연구자, 불타는 광채, 이거를 두 개를 이렇게 챙겨줍니다. 이건 제가 카오스장이 낮아서 그런 거고, 만약에 카오스장 신경 안 쓰신다면은 부패 연구자보다는 생의 흐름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대신에 생의 흐름이 붙으면 되게 비싸니까 그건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하나 있는 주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강로를 찍었는데 지금 여기서 대형 스킬 군주얼에서 소강로를 찍었으니까 나중엔 이걸 바꿔갈 거예요. 그리고 소형 스킬 군주얼에 꼭 타협 불가 하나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타협 불가는 결의의 마나점유 효율을 올려주기 때문에 이게 없다고 한다면 오라가 하나가 켜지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형 스킬 군주얼에서 하나쯤은 꼭 타협 불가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빈칸에 있는 주얼들은 최대 생명력과 지속 화염 피해 배율 이런 쪽으로 데미지를 꾸려가는데, 여기서 중요시 알아야 될 점은 정의의 화염에는 딜을 올리는 수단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딜 옵션을 정리를 해드릴 건데, 딜을 올리려면 몇 가지 수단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수단이 여기 적혀있는 게 전부 다예요. 특별하게 혼백의 도움 노드를 찍으면은 소환수 피해 또한 데미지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뭐 특수한 기재니까 이것까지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원소 피해. 원소 피해는 번개, 냉기, 화염 딜이 늘어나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화염 피해, 화성 피해, 화염 지속 피해 배율인데, 여기서 좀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이 화염 플랫 데미지 같은 거 있죠. 퍼센트가 아닌 플랫 데미지, 그런 건 데미지 증가가 없어요. 그런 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냥 여기에 있는 것만 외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지속 피해, 지속 피해 배율, 범위 피해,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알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주문 피해는 딜이 안 늘어납니다. 정의의 화염에선. 정의의 화염은 주문 스킬이긴 하지만 기본 화염 피해를 주기 때문에 주문 데미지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주문 피해를 올려도 데미지가 늘어나지 않는 특수한 스킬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저거넛 RF 이 차 빌드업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사냥하는 영상의 마무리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상 투별이었습니다. 투바.